이 말씀은 어렵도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어렵다는 것과 내가 어렵다는 것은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 차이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자체가 어려워서 어려운 것인지 아니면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내가 어려운가 하는 점입니다. 어떤 학생은 미적분을 재미있게 풀어나가는데 어떤 학생은 미적분에 대한 말만 들어도 머리가 지근거린다고 합니다. 전자는 미적분이 어렵지 않은 학생이요, 후자는 자기 자신이 바로 미적분에 대한 어려운 자입니다. 미적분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학생에게는 쉽고 재미있는 미적분이 어떤 학생에게는 어렵고 골치 아픈 미적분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육적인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육적인 사람들에게는 매우 어렵고 쉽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원래 헬라어의 어렵다는 말은 δύσκολος라고 하여 δύσκολος라고 하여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냐 할 때에도 δύσκολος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럼에도 요한복음 육 장 오늘 본문 육십 절에는 스클, σκληρός, 굳은 거칠은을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단단하다, 굳다, 강팍하다, 영어의 하드 등의 개념입니다. 이 단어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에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할 때 사용된 단어가 바로 σκληρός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도 어렵다는 말을 그 번역된 단어가 바로 σκληρός입니다. 어렵도다가 아니라 이 말씀은 단단하도다라고 번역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단단하다. 하나님의 말씀, 이 당신 이 말씀은 단단하도다. 그렇습니다. 떡을 떡으로 알고 살을 살로 알면 음료수는 음료수로 피는 피로 알고 있는 육신적인 사람들에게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생명이 없느니라 하신 말씀은 어렵고 쉽고의 문제가 아니라 순전히 깨트려지지도 않는 돌덩어리든지 아니면 차디찬 얼음덩어리 같을 뿐입니다. 결국 그들은 어찌 되었습니까? 그 육적인 사람들 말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의 말씀은 그들의 말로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뒤로 물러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육과 영 그리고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영을 쫓는 자들은 영의 일들을 생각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에 이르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말씀을 현대적으로 풀면 육신의 생각을 가진 자, 곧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을, 기쁘시게 할 수 없으므로 사람이 아무리 찬송을 목이 터져라 불러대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아무리 금식하고 철야하며 울고불고 기도해도 듣지 않으시며, 아무리 거금을 자금에 싣고와 퍼부어 바칠지라도 하나님은 받지 아니하실 것이다. 이 말씀이 어렵도다 이 말입니다.